항상 제일 중요한 거 별표 3개가 실은 하지 않는 겁니다. 각 체질별로 특별히 얘는 더 주의하는 게 좋다. 다이어트를 위한 모든 내용이지만 개 중에 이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쓰시는 게 좋고요. 네, 안녕하세요. 한의사 이지혜입니다. 자, 오늘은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겠지만 이 한의학에서 말하는 사상체질, 바로 그 사상체질을 바탕으로 한 다이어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항상 저 체질 너무 궁금해요. 체질하려고 왔어요. 약간 이런 분들 많으시고, 다이어트 상담을 하면 저 체질 좀 바꾸고 싶어요. 무슨 체질일까요? 이런 얘기를 하는데, 일단 사람마다 체질이 다르고 성향도 다른데 이런 걸 좀 고려하면서 다이어트하면 조금 더 효율적인 다이어트를 할 수 있고, 나한테 맞지 않는 남이 성공한 방법을 내가 한다고 해서 유행 따라 했다가 효과도 떨어지고 오히려 요요가 올 수 있으니까 실은 이런 거를 좀 파악하면 좋겠죠. 자, 그래서 과연 내 체질은 무엇인지, 어떻게 다이어트를 해야 하는지, 그리고 이 내 체질에 맞는 건강한 다이어트 방법은 무엇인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다들 한 번쯤 들어봤겠지만 태양인부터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 태양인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? 태양인 이제마 떠오르시죠? 일단 태양인은 주로 리더십이 강합니다. 그래서 뭔가를 추진할 때 앞장서는 뭔가 리더적인 성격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래서 2002년도에 방영했던 이 태양인 이제마라는 드라마에 나왔었죠. 그래서 이 사상의학을 정리하신, 어떻게 보면은 좀 창립해서 이 학설을 만든 이제마 선생님이 바로 이 태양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내가 태양인이면 성격이 일단 급해요. 한꺼번에 확 몰아치지만 어떻게 보면 세세한 부분을 놓칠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아, 나는 부족하니까 이런 걸 좀 챙겨야겠다 하면은 보다 도움이 좀 될 수가 있고요. 일단 태양인은 폐가 발달되어 있다고 봐요. 그래서 쉽게 말해가지고 상체의 요 기운이 왕성한 거죠. 네, 그리고 이 약한 장부로는 반대로 간 기능이 약하다고 보고 있는데요. 그러면 간에 실은 해독을 많이 할 친구들, 일종의 술이라든지 지방이 많은 음식들을 많이 섭취하면 간에 부담이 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내가 약간 태양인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을 좀 피해서 다이어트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다이어트 방법 중에 고지방으로 먹기도 하잖아요. 하지만 태양인은 그 방법은 피하는 게 좋다 얘기를 한번 드리고요. 기본적으로 이 상체로 열이 쉽게 올라가긴 해요. 그러니까 이 맵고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지방대사와 해독을 도와줄 수 있는 누구에게나 해당되겠지만 채소라던가 과일 위주의 식단을 특히나 권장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체로 열이 자꾸 쏠린다 했잖아요. 이 집중된 열을 균형 있게 분산을 시켜주면 되는데요. 그래서 하체 운동, 이를테면 좀 열심히 걷거나 하체 위주의 근력 운동을 좀 한다던가, 혹은 전신으로 열을 전달할 수 있는 수영, 전신 운동을 좀 꾸준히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바로 태음인입니다. 태음인, 뭔가 태음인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뭔가 건실한 그 이미지가 좀 있지 않나요? 기본적으로 태음인은 음인이니까 뭔가 막 이렇게 밖으로 나다니고 발산하는 성격보다는 신중하고 차분한 성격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고, 장점으로는 한번 결심하고 뭔가 습관이 잘 들고 하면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인내심이 있습니다. 다만 반대로 그렇단 말은 정적인 걸 좀 좋아하고 변화를 싫어하는 면이 있다 보니까 뭐랄까 스스로 동기부여가 안 되면 움직이지도 않고 뭔가 새로 하지도 않고 이런 면이 좀 없잖아 있을 수가 있고요. 그래서 그런 스스로 동기부여를 잘 하고 다이어트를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. 또 태음인은 흡취직이라고 하는데 이 약간 빨아들이는, 먹고 이런 게 뛰어나서 기본적으로 먹는 것도 좋아하고 먹으면 잘 쌓여요. 그래서 살이 잘 찔 수 있는 체질입니다. 그래서 잘 먹을 거면, 굳이 먹을 거면 차라리 단백질을 좀 더 드시는 게 좋겠죠. 그래서 양을 못 줄이겠으면 종류를 바꿔보시라 얘기를 드리고, 그래도 또 장점은 굉장히 주변에 온화하고 차분하고 성격 좋고 이런 분들이 또 태음인입니다. 그래서 반대로 태양인과 다르게 간이 비교적 태음인은 튼튼하다고 보고 있고요. 체력도 좀 좋은 편이니까 뭐랄까 다이어트를 좀 길게 하고 하더라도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. 몸이 튼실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또 약한 장부로는 폐가 약하다고 봐요. 그래서 호흡기 질환이나 이 가래기침 같은 증상을 특히나 유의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담배는 이 태음인에게 있어서 정말 정말 좋지 않으니까 꼭 줄이거나 끊으시는 게 좋습니다. 태음인은 근데 다만 기초대사량 자체가 체격에 비해서 낮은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니까 뭐랄까 쉽게 체중이 늘어날 수가 있죠. 그리고 또 부종이 잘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뭐랄까 기름진 음식이나 짠 음식은 줄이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결국 큰 카테고리 내에서는 다이어트를 위한 모든 내용이지만 개중에 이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쓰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반신욕이나 족욕 등을 통해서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면 신진대사가 좋아지다 보니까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누구에게나 해당 사항이 있겠지만 당연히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은 필요하고요. 네, 자, 세 번째, 이번에 소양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소양인은 우리 한의원에 여러 명이 계시는데 일단 저도 그렇고 데스크 선생님 그리고 저희 실장님까지 일단은 굉장히 좀 외향적이면서 뭔가 열정이 좀 많아요. 이것저것 하는 걸 좋아하고 좀 사부작사부작 약간 일 벌리는 스타일이죠.
근데 이게 특징이 너무 약간 단기간에 몰아서 하다 보니까 살짝 쉽게 지쳐요. 또 쉽게 질리기도 하고, 그러다 보니까 다이어트도 쉽게 약간 포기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다이어트 할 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저도 약간 소양인인데 금방 좀 질려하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내가 소양인이다 하시는 분들은 다이어트 할 때 이 점을 조금 명심해서 좀 길게 인내심 있게 약간 다독여 가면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일단 모두가 그렇진 않겠지만 기본적으로 소양인은 이 소화기관에 관련된 비위가 강하다고 보고 있습니다. 반대로 이 신장과 폐가 좀 약한 편으로 보고 있는데요. 특히 이제 몸의 수분대사 그리고 호흡기 쪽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이 경향성이니까 각자 이제 내 몸 상태에 맞게 판단을 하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양인이잖아요. 기본적으로 몸에 열이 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, 몸에 열이 있기 때문에 맵거나 기름진 음식은 오히려 열을 더 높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도 그런 음식들은 배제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. 약간 담백하고 시원한 음식 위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운동은 너무 격렬하게 열을 팍 올리게 하시는 것보다 좀 꾸준한 스테디한 운동을 하시는 게 좋고, 이를테면 조깅이나 자전거 같은 중강도 운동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약간 사부작사부작 이것저것 하는 걸 좀 좋아하고 하는데, 문제는 이 스트레스를 받을 때 폭식으로 이어지기가 좀 쉬워요. 그러니까 이 규칙적인 식사와 뭔가 나만의 스트레스 해소법, 명상이라든지 좀 걷는 거라든지 아니면 멍 때리는 거라든지 이런 해결책을 좀 갖고 다이어트를 하는 게 결과물이 훨씬 좋습니다. 그래서 하는 게 많다 보니 약간의 스트레스도 잘 받을 수 있겠죠. 여기까지 소양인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고, 자, 바로 네 번째 소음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일단 소음인은 음인이에요. 약간 정적이고 안쪽으로 좀 모이는 성질인데 조금 조용하고 꼼꼼해요. 약간 세심하고, 그리고 준비를 좀 철저히 하는 편이에요. 그게 바로 다이어트에 도움이 많이 되는데, 다만 이 걱정을 좀 많이 할 때가 있죠. 그리고 또 소화력이 좀 약해서 스트레스 받으면 소화가 더 떨어지거나, 그리고 기본적으로 기운이 엄청 넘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. 약간 마르고 왜소하신 분들도 많이 있는데 기운이 없기 때문에 이런 걸 좀 보강해 가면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. 그래서 강한 장부로는 이 신장과 폐가 비교적 강하다고 보고 있고요. 다만 음인이니까 체열이 많지 않다고 봐요. 그래서 체열이 잘 유지가 안 되면 에너지가 뭔가 많이 떨어지는 거죠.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 괜히 더 추위를 탄다든지 뭔가 피로도가 너무 심해진다든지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이런 걸 보강을 하는 게 좋고, 특히 소화가 안 좋아요. 그래서 과식을 하면 당연히 소화불량이 오고, 또 소화가 안 좋은 분들이 너무 센 야채, 샐러드 잔뜩, 곤약 잔뜩 이런 거 먹으면 체합니다. 속이 더 안 좋아질 수 있어요.
그리고 속이 안 좋고 대사도 안 되고 순환이 안 되면 다이어트에도 크게 도움이 안 되겠죠. 그래서 소화가 안 되기 때문에 다이어트 식단을 구성할 때 소음인은 특히나 신경을 써줘야 된다. 약간 삶고 따뜻하고 이런 것들로 다이어트를 하는 게 필요하다. 이렇게 얘기를 좀 드릴게요. 네, 그래서 이 소음인 분들은 평상시 그리고 다이어트 할 때도 특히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습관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평소에 약간 생강차나 대추차 이런 따뜻한 차를 즐겨 드시는 게 좋고, 특히 생강차는 소화에 좋고 대추차는 스트레스에 도움이 줍니다. 그리고 체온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야 우리 몸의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일어난다고 볼 수 있고요. 뭐 당연한 말이지만 실은 한 끼를 적정량으로 나눠서 자주 섭취하는 게 소화에 부담이 덜 됩니다. 그래서 한 번에 많이 먹거나 나는 뭐 세 끼를 먹을 바엔 한 끼를 일반식 먹고 나머지 안 먹을래 이런 것보단 그 한 끼를 나눠서 해주시는 게 좋고요. 항상 체력이 약하니까 고강도 운동보다는 가벼운 운동, 뭐 이를테면 실은 유산소 중에 걷는다던가 살짝 러닝 뛰거나 아니면 요가 필라테스도 좋고요. 그래서 전신을 고르게 쓰면서 열을 높이는 운동이 실은 소음인한테는 좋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이 사상체질 네 가지 체질별로 살을 건강하게 어떻게 빼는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. 이게 실은 사람마다 체질과 장부의 상태가 달라요. 크게 네 가지로 나눈 것 뿐이지 그 안에서도 차이점이 분명히 있습니다. 그래서 우선 자세한 문진과 상담을 통해서 이런 걸 파악하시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나에게 맞는 식단과 운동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서 특히 태양인은 간을 보하면서 상체에 열을 분산시키는 게 중요하고, 태음인은 이 붓기가 많잖아요. 부종을 줄이면서 기초대사량을 높여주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또 소양인은 열을 내려주면서 꾸준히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게 중요하고요. 또 소음인은 몸을 좀 따뜻하게 만드는 음식 위주로 먹고 운동도 그런 쪽으로 해주고, 또 절대 중요한 게 무리하지 않게 살짝 어지러울 것 같으면 당분 섭취를 좀 해준다던가 이렇게 건강을 해치지 않는 선을 지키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이런 체질을 정확히 알려면 전문가의 상담이 제일 중요하고요. 물론 이제 내가 봤을 때 나는 이 체질이다 하면은 그게 맞을 수도 있겠지만 헷갈리거나 할 때는 꼭 내원해 주시는 게 좋고, 항상 제일 중요한 거 별표 3개가 실은 무리한 운동을 하지 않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건강을 망치면 실은 건강하려고 다이어트를 하는 거잖아요. 그 부분을 놓치면 안 됩니다. 항상 그 부분을 얘기를 드리고, 잘 빠지다 보면 나도 모르게 너무 신나, 더 안 먹어, 그러면 이제 너무 어지럽다가 블랙아웃 온다든지 그럴 수 있으니까 항상 무리하지 않는 거 꼭 얘기를 드리고요.
네, 그래서 굉장히 오늘 많은 얘기를 드렸잖아요. 체질별로 말씀을 드렸지만 뭔가 다 합쳐놓고 보면 어디선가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. 그게 이제 뉴스 기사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다른 유튜브일 수도 있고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포멀한 얘기지만 각 체질별로 특별히 얘는 더 주의하는 게 좋다, 이렇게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항상 부탁드리고, 또 궁금한 점은 댓글로도 남겨주세요. 앞으로도 항상 건강한 정보 계속 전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